울어봤자 소용없다니까 말이야. 목 정도는 네가 알아서 붙이란 말이야. 넌 어쩜 이렇게 머리가 모자라는지 말이야. 얼굴은 불에 댄 거야? 이거 말이야, 소중히 하라고. 얼굴은 말이야, 기껏 예쁜 얼굴로 태어났는데 말이야. 제법이구나. 내 공격을 막고 말이야. 죽일 생각으로 배웠는데 말이야. 제법이구나, 너. 제법이야. 너 제법이구나. 그 얼굴도 제법이구나. 피부도 제법이구나. 기미도 반점도 흉터도 없구나. 확 죽어주지 않으려나. 그것도 아주 고통스럽게 말이야. 산채로 가죽을 벗겨버린다든지 배를 확 갈라버린다든지 그런 다음엔 말이야. <laughs> 괴롭히는 짓을 하는 녀석들은 모조리 죽여버린다. 죽을 때 계속해서 되뇌어라. 내 이름은 규타로. 그래, 기동사방이다. 너 임마 아내가 3명이나 있다는 거냐? 웃기지 말라고. 아! 용서할 수 없구나. 혈귀술 날아가는 피에나. 귀여라, 날아가는 피에나.
뭐 보통 방법으로는 안 되겠지.
우리는 말이야, 둘이서 하나니까 말이야. 특수한 화약탄이구나. 혈귀의 몸에 상처를 내는 위력. 참격의 작은 마찰에 터진다. 그걸 모르고 배웠다가 당했구나. 금방 저렇게 당한다니까, 저 녀석은. 도신이 길어졌. 칼끝을 잡고 있잖아.
아니, 그건 아니지.
남한테 당해서 싫었던 것, 괴로웠던 걸
남한테 되돌려주고 받아낸다. 자기가 불행했던 것만큼 행복한 녀석들한테 받아내지 않으면 만회가 안 되잖아. 그게 바로 우리들이
살아가는 방식이니까. 그걸 트집 잡고 시비 거는 놈들은 지금까지 다 죽여왔으니까 너희들도 그놈들처럼 숨통을 콱 끊어주고 말 거니까. 뭐지, 쿠나이인가? 둘을 앞에 두고 저 많은 걸 처리하긴 귀찮은데. 은근히 성가시단 말이야. 병아리 혈귀 사냥꾼도 3마리 있고. 혈귀술 바로 도량!